좀 정리가 좀 되셨죠? 일 번부터 한번 보게 되면 일 번에 일 번 보게 되면 다음 함수의 연속성을 조사하라고 얘기해놓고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에 플러스 삼입니다. 얘는 다항함수, 이차 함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연속입니다. 라고 답을 적으면 되고, 두 번째, 볼 필요도 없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번에 두 번째 거는 로그의 x 플러스 일이잖아. 아, 그러면 얘는 어, x 플러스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영보다 큰 범위에서 뭐야? 연속입니다. 왜? 진수 조건이 항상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연속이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세 번째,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잖아. 얘는 말이 없어도 돼. 뭐냐면 분수함수잖아. 어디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를 제외한 어, 실수에서 뭐야? 연속입니다. 왜? 왜 그러지? 분모가 영이 되는 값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에프엑스가 가우스 x야 라고 얘기하면 가우스 x의 그래프는 여러분들 그릴 줄 알잖아. 그지? 그릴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야? x는 n이 아닌, 근데 단 n은 뭐야? 정수라고 얘기하는 전제하에 정수에서 뭐야? n이라고 얘기하는 값을 제외한 데에서 뭐라고? 연속입니다. 우리가 정의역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어가는 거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보게 되면, 다섯 번째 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필요한 거지. 함수가 분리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함수를 이제 자주 보게 될 텐데, 요거는 x는 영이 아닌 상태, 그 다음에 얘는 영인 상태, 영인 상태라고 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다른 걸 볼 필요 없어. 여기만 보면 돼. 아, 영과 영이 아닌 부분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첫 번째, x는 영에서 정의되어 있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에프 영은 얼마지? 영이잖아. 그지? 정의되어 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는데, 영으로 간다는 건 얘를 보는 거야. 그지? 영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그런데 좌극한과 우극한 살펴야 될 것 같아. 좌극한 살핀다, 아, 우극한 살핀다. 그럼 얘가 영보다 큰 값에서 오니까 x분의 x라고 얘기해서 얼마지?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limit x가 영 마이너스 쪽에서 오면 얘는 음수잖아. 그지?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뭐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럼 x분의 얘는 마이너스 x, 그럼 얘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므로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어, <clears throat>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지? 알파라는 게 없잖아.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니까. 그러므로 x는 영에서 뭐야? 불연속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럼 나머지 부분은 연속이란 말이야. 그지? 연속이다. 어떻게 알아요? 라고 얘기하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x축으로 잘 봐봐. 영일 때 얼마라 그랬어? 영이라 그랬잖아. 그지? 어, x가 일보다 영보다 클 때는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를 구분하는 거거든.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를 구분하면 영보다 크면 어, 일이잖아. 요렇게 표시해서 이렇게 가고 있고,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영에서만 불연속이고 나머지는 다 뭐야? 연속입니다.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같은 유형인데 x는 일에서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연속인지를 어, 증명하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첫 번째 이제 에프엑스를 보자. 에프엑스를 보게 되면 integral x 마이너스 일분의 아니 x제곱 integral이래. 마이너스 일, x는 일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랜다. x는 일에서 라고 돼 있잖아. 그럼 첫 번째 조건 x는 일에서 정의가 되어 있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확인하게 되면 에프 일은 얼마 나와? 여기서 보면 돼. 밑에 줄에서. 그지? 얼마 나와? 이 나옵니다. 두 번째, 어, limit x가 일로 가고 있을 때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일 집어넣으면 영이고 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약분시켜서 limit x가 일로 가고 있을 때 x 플러스 일이니까 얼마 나오지? 이 나옵니다. 극한값도 존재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세 번째, 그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가고 있을 때 에프엑스 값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였는데 우리가 원하는 에프 일 값도 얼마야? 이잖아. 그러니까 x는 일에서 뭐가 되더라? 연속이더라 라고 하는 것으로 증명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뭐 해야 되는 거야? 세 줄을 다 완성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삼 번 문제를 보게 되면 무한등비급수라고 얘기하는 것이 보이는데 함수가 함수의 불연속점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해놓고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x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의 제곱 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의 제곱의 전체 제곱분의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어. 그지? 그러면 얘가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싹 정리하는 거야. 어떻게 정리하느냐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걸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정리합니다. 무한등비급수인데 공비가 일 플러스, 그러니까 r값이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 일 마이너스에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에 초항값은 x제곱이라고 하는 형태가 되니까 분모 분자 일 플러스 x제곱을 곱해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적어. 그럼 이거 이거 없어지고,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막 약분시킨다고. 그래서 일 플러스 x제곱입니다. 라고 그냥 답을 적어버린다. 큰일 납니다. 왜? 약분이라고 얘기하는 파트가 되려면 반드시 뭐가 돼야 되지? x는 영이 아니어야 한다라는 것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식 자체를 두 개로 구분해야 되는 거야. 뭐냐면 일 플러스 x제곱이 돼야 돼. 뭐가? x가 영이 아닐 때는. 그러면 x가 영일 때는 뭔데요? 라고 찾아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약분을 마음대로 시키면 안 된다는 거야. 약분할 땐 반드시 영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약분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 돼. 그럼 x에다 영 집어넣어봐. 쭉 다 영이잖아. 아이고 영이네. 그지? 그러면 이제 증명하면 되는 거지. 영과 영이 아닌 부분만 보면 되는 거잖아. 그지? 봐봐. x는 영에서 정의되어 있니? 라고 얘기하게 되면 영이잖아. 그지? 아, 그러니까 에프 영은 뭐야? 영입니다. 두 번째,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얘를 보는 거야. 일 플러스 x의 제곱은 어디로 가니? 일이잖아. 어, 지금까지 됐어. 극한값도 존재해. 왜냐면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니까. 그지? 그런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에프엑스 값은 일인데 에프 영 값은 영이잖아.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x는 영에서 뭐라고 돼 있을 수 있다? 불연속입니다. 라고 하는 파트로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약분시키면 되지 않는다. 되면 약분시키면 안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라 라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요, 이렇게 돼 있답니다. 어, x 플러스 이에 x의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플러스 b라고 돼 있고 x는 이가 아니란다. 아, 마이너스 이가 아니란다. 그 다음에 오랍니다. x는 이에 마이너스 이에서 라고 돼 있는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이제 연속이 되다. 그러면 연속 조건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반드시 이용해라. 그럴 때 상수 에이비값 미정계수 찾는 거다. 그지? 그러면 첫 번째 이거잖아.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정의가 되어 있니? 라고 얘기하면 f의 마이너스 이는 얼마더라? 오더라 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면 x 플러스 이에 x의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플러스 b인데 배운 대로 하자고. 분모가 영이 존재하느냐 물어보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이야. 당연히 뭐야? 분자도 영이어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에 플러스 b는 뭐가 되더라? 영 되더라. 확인되면 b라고 얘기하는 건 이로 묶어서 a 마이너스 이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limit x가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을 때 x 플러스 이의 분해라고 얘기해놓고 사실은 인수분해가 반드시 돼야 되잖아. b 대신에 여기다 싹 집어넣어서, 그지? x 플러스 이에 x에 더하기 a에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약분 약분 시켜놓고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뭐야? 플러스 a라고 얘기하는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조건 연속이어야 되니까 극한값과 뭐야? 함수값은 어떻더라? 함수값은 함수값이지, 그지? 어떻더라? 같아야만 한다. 미정계수 찾기 위해서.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a는 얼마 나온다? 오 나온다. 그러므로 a는 얼마? 구 나옵니다. a가 구니까 여기다가 구를 갖다 집어넣으면 b는 얼마 나와? 십사 나옵니다. 라고 바로 찾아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미정계수에 대한 원리까지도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연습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문제부터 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지금까지 할 것들을 완벽하게 이해해 놓고 난 다음에 나머지 두 문제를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잠시 후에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